잠을 자고 있는데 새벽 2시에 전화가 와요. 마카오에서 새벽에 오면은 다 사고나 돈 빌려달라. 대부분 안 좋아요. 100% 안 좋아요. 근데 철봉 씨지요? 예, 저 누구 소개받고 연락을 드린 건데 내일 아침에 1억 정도 환전을 해줄 수 있으세요? 그래갖고 뭐 나 같은 쫄대기 업자한테 무슨 1억씩이나. 알았어요. 내일 전화 주세요. 대충 하고 끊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날 마카오 시간 8시, 한국 시간 9시 딱 전화가 온 거예요. 철봉 씨 어제 전화한 사람인데요. 준비되셨지요? 왔네. 진짜네.
아, 올 줄 몰랐어요.
몰랐어요. 다 그렇게 그냥 허세들을 떨어요. 돈 뭐 얼마 바꾼다. 야, 뭐 5억 있는데 야, 이거 환전할 데 없어. 이렇게 허세들을 떠는데 진짜로 전화 딱 온 거예요.
아,
그래갖고 불이 나게 내가 1억이 어딨어요. 70만 불 정도 되는데 여기저기 전화를 하죠.
네,
업자들한테. 그래갖고 이제 부랴부랴 수소문을 해갖고 1억에 맞는 홍콩 달러를 가지고 약속 장소로 갔지요.
네.
돈을 딱 꽂아주는 거예요. 1억을.
통장에다가.
예, 1억이 딱 꽂힌 다음에 돈을 줬지요.
그런 사람들은 왜 정상적으로 환전 안 하고 이렇게 알아봐서 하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아, 그래요?
이게 <laughs> 한국에서 외국으로 나갈 때 미화 1만 불 이상은 못 가지고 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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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에 있는 철봉님 계좌에다가 돈을 쏘고, 아,
그렇지요. 그렇게 해갖고 이제 70만 불 드렸는데 이분이 에이전트인 거예요. 이분의 손님들이 어제 밤에 오셨는데 돈을 많이 잃으셨대요. 이 에이전트가 초보라 그나마 마카오 좀 믿을 만한 애 수소문 해갖고 저한테 연락이 온 거고, 제가 이제 돈을 딱 갖다 드리니까 도와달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
제가 마카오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카지노 좀 안내 좀 해주시고 차도 있으시니까 손님분들 모시고 식당이나 뭐 이런데 가이드 좀 해주시면 제가 섭섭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음,
웬 똑이에요. 알겠습니다. 벌써 1억을 환전을 해갖고 수수료를 좀 먹었거든요.
그 환전 커미션은 얼마씩 받으셨어요?
환전을 내가 직접 하면 100만 불, 1억 5천당 500만 원. 그리고 내가 소개를 시켜줘. 그러면 100만 불당 100만 원. 이렇게 소개만 해줘도 받는 거예요. 환전 업자들이 주는 거니까.
네.
덩어리가 크면 클수록 부스러기가 많이 생기는 곳이 마카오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손님들을 호텔로 딱 모시러 갔는데 웬걸. 그냥 완전 동네 아저씨예요. 60 정도 되신 아저씨.
네.
이상한 등산복 입고 와갖고 정말 허름해요. 그 옆에 사모님이라고 계신데 한 55세 정도 되는데 등산복을 커플로 입었어요. 빨간 거 노란 거. 아, 존나 촌스러워. 근데 1억이 꽂혔어.
네.
그래갖고 이제 그분들을 모시고 베네시안 있는 쪽으로 갔지요.
네.
1억 정도씩 한 방에 꽂을 정도 되면 그릇이 큰 거거든요. 돈도 좀 있고.
음, 음,
이 전날 와갖고 몇 억을 죽어갖고 이제 마지막 1억 갔다가 제가 안내해드린 그 카지노에 가갖고 잃은 거 다 찾고 더 따셨어요.
네.
돈을 더 따셔갖고 저한테 이제 그 동생이 에이전트가 형님 뭐 새로운데 회장님들 관광 좀 시켜주시죠.
음,
오 알았어 알았어 그래갖고 이제 몇 억을 따셨으니까 편안하게 해드렸어요.
네. 음.
그랬더니 귓속말로 저기 비아그라 없어? 그냥 열심히 친해졌지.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deposit을 해놓고 한국으로 들어가셨어요. 그게 몇 억이 돼요.
그러면은 그 홍콩 달러를 여기다 맡겨두고 가신 거예요?
네. 저한테는 아니고 카지노에 deposit을 해놓고 가셨어요.
네. 아, 카지노에.
일주일 후에 온다고.
네.
일주일 후에 정말로 딱 오셨어요. 그래갖고 또 이제 의전을 해야 되니까 딱 옷 좋은 걸로 입고 공항에 이렇게 나와 있었죠.
네. 네.
또 똑같은 등산복을 입고 온 거야. 빨강 노랑. 근데 뒤에서 막 아우라가 쫙 너무 멋있게 보이는 거야. 그때도 팁을 좀 주고 가셨거든요.
그 두 분이 부부는 맞으세요?
고생했다고. 아, 눈치 빨라. 불륜이지, 불륜. 어디 콜라텍에서 만나신 것 같아. 진짜 사모님이 머리 빠그리 파마했다가 그 얼룩덜룩 촌스러운 거 입고 정말 짜세가 안 나오는데 내가 누구 얼굴을 탓하겠어요. 근데도 안 나와, 사실. 그렇게 해갖고 오자마자 밥도 안 먹고 deposit 해놓은 카지노로 가신 거예요.
음,
게임을 다시 하는데 VIP로 가시니까 이제 거기는 제일 밑에 단계가 15만 원, 그 다음에 75만 원 한국 돈으로, 그 다음에 150, 750, 1500, 7500, 1억 5천, 이렇게 칩이 단계별로 있어요.
네. 네.
근데 몇 억을 게임을 하시는 분이니까 한국 돈 150만 원짜리 이거를 갖다 드렸더니 꽉 차는 거예요. 150만 원짜리 3억이면 200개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쭉 펼쳐놨는데 그게 30분도 안 돼갖고 200만 불 deposit 해놓고 간 게 3억 정도가 다 죽어버린 거예요.
네. 네.
그 전에 좀 더 딴 게 있었는데 그거는 한국으로 보내놓고 나머지 짜투리가 3억인데 요거 deposit 해놔라.
네. 네.
이렇게 해갖고 deposit 해놓은 게 다 죽으니까, 아 삼촌, 아, 여기 왜 이렇게 그림이 안 좋아? 딴 데 없어? 아, 사모님 식사라도 하시고 다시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에이전트 동생이 얘기했죠. 그랬더니 아 그래, 그러면 밥이나 먹고 하지 뭐.
네.
그리고 이제 밥 먹는 동안에 돈 배달을 시키는 거예요.
네.
그 처음에 땄을 때 처리를 어떻게 하냐 하면 손대손이라고 해서 홍콩 달러를 이렇게 주고 한국에 있는 사람이 한국 돈으로 뭐 3억 이렇게 해갖고 이분 되겠다 갖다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손대손, 자료도 안 남고 거래 내역이 없어요.
다시 한 번만요. 손대손에 대해서.
손대손이 뭐냐 하면 이제 여기에는 홍콩 달러를 땄잖아요.
네.
이걸 한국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한국으로 보내면 자료가 남아요.
네. 그렇죠.
덩어리가 크니까 걸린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야, 한 3억 정도는 우리 집으로 보내. 집으로 보내라는 거는 현찰을 가지고 집으로 갖다 놓으란 얘기거든요.
네.
그 전에 일주일 전에 왔을 때 그렇게 해드렸어요.
이걸 어떻게 집으로 보내요?
한국에 환전업자 팀들이 있죠. 큰 팀들이.
네. 네.
그래서 뭐 3억, 5억, 10억 이런 것들은 직접 이렇게 쇼핑백에 들고 배달을 가는 거예요. 한국에서 한화를. 그리고 이제 마카오에서는 홍콩 달러를 3억을 주는 거죠.
네.
이렇게 해갖고 거래가 한번 됐어.
음.
이걸 이제 남아있는 3억을 다 잃고 한국에서 야, 집으로 가갖고 그 3억 다시 가지고 가고 홍콩 달러로 준비해.
네. 네.
그래갖고 아리랑에서 밥을 먹고 이제 시작이 된 거죠.
네.
다시 게임이.
음.
이 사모님이 칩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네.
돈이 1,500만 원 쉬어서 낼라 그러면 못 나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카지노 칩이라는 거는 단위를 높게 해갖고 그냥 막 베팅을 하게끔 얘네가 유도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처음에 나가는 게 15개가 나가는 거예요. 2,250만 원이 먹어. 그 다음에 또 뭐 30개가 나가. 4,500만 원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히는 대로 막 베팅을 하시는 거예요.
그 베팅을 그 사모님이 그렇게 하고 회장님은요?
네. 회장님 뒤에서 이러고 있는 거죠. 이러고 아, 어슬렁 어슬렁.
아, 직접 그분은 도박을 안 하시고?
아, 돈이 없어 회장님은. 그냥 K2도 아니고 K1 같은 거 이상한 없어 보여.
그럼 그 돈은 그 사모님이 돈이 많은 거예요?
근데 야, 여자 땅 장사. 사모님이 땅 장사했고 강원랜드에서 돈 엄청 잃고 강남 카파에서 또 수십억을 잃으셨는데 카파에서 어떻게 어떻게 알고 마카오에 믿을 만한 애 없냐 이렇게 해서 연락이 저한테 온 거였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사장님 뒤에서 이렇게 있는데 20만 불을 그 에이전트 동생한테 쓱 주는 거예요.
네. 네.
야, 따로 보내. 뭐야, 삥땅 친 거지. 여자친구 거 중간에 칩 몇 개 빼갖고 야, 김 실장 일로 와봐 그래갖고 뒤에 쓱 데리고 나와갖고 칩을 주는데 60 먹은 형이 3천만 원 따로 보내드렸어요.
네. 네.
이제 그런 커넥션이 생긴 거잖아, 서로 간에 암묵적으로.
아, 네. 네.
그래갖고 이제 사모님이 홍콩 달러 10만 불짜리 1,500만 원이거든요.
네.
그 칩을 들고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닌 거예요. 그림을 본다 그러거든요.
네.
바카라 테이블 여러 군데가 있는데 VIP에도 중국 애들 특유의 머리 빡빡에 뒤로 이렇게 하면 목 여기 주름 3개씩 가는 애들이 있어요.
네.
노란 바지에 빨간 티.
노란 바지에 빨간 티는 짱구잖아요.
이런 거 입고 앉아갖고 빡빡이들 인상도 안 좋아요, 애들이. 삼촌 여기 그림 좋네, 일로 갖고 와. 이렇게 보더니 빡빡이들은 조그만 거, 사모님은 1,500만 원짜리. 앉자마자 3개가 나가는 거예요.
네.
이 빡빡이들이 동시에 뭐야 이거 먹어. 잡히는 대로 나가는 게 3개, 2개, 5개.
네.
제가 8개까지 되는 걸 봤어요.
음.
8개라 그러면 홍콩 달러 80만 불, 한화로 1억 2천. 빡빡이들은 2만 원, 3만 원. 사모님은 80만 원.
네.
그러니까 계산을 그렇게 하면 돼. 얘네는 3명이 모아갖고 2만 원도 갖다 3만 원도 갖다 그랬는데 사모님 앉자마자 20만, 30만, 50만, 에라 모르겠다 80만, 꽝! 1억 2천. 먹어. 그렇게 해갖고 그 휴가 끝이 났어요. 회장님이 또 이제 어슬렁 어슬렁, 김 실장 몇 개나 돼? 마무리 좀 해보지. 어예 회장님. 662만 불입니다. 140만 불 2억으로 시작해갖고 662만 불. 한국 돈 10억이 된 거예요.
네.
칩으로 있을 때는 몰라요. 이 값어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가 이렇게 쌓여져 있는 거일 뿐이야.
둔해지는 거죠?
아주 많이 둔해지지요.
어,
돈으로 싹 다 바꿔왔어요. 10만짜리 5개가 들어가는 50만 불짜리 덩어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하고 짜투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쫙 이제 올려놨죠. 이게 얼마냐? 회장님, 본전 2억 빼고 8억 정도 이기셨습니다. 자세가 이제 이렇게 늘어지는 거죠. 그래? 아, 그러면 아까 남양주 애들이 2억 갖고 갔잖아. 그거 다시 보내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정리 좀 해보자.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이제 애들이 완전 꿈뻑 가는 거야. 나는 이제 콩고물 좀 떨어지겠구나.
네. 또 땄으니까 팁 좀 주겠지.
아, 8억을 이겼는데, 아, 비아그라도 챙겨줬는데, <laughs> 그리고 내가 준 건 아니지만 동생이 20만 불, 3천만 원 뒤로 빼갖고 여자친구 몰래 커넥션도 생기고 가이드도 싹 해주고 친해졌지 나는.
네, 네,
동생이 또 하나가 더 있었거든요. 이 회장님이 662만 불, 10만 불짜리 66개가 테이블에 이렇게 올라와 있었단 말이에요.
네,
한 다발을 쭉 덜어요. 이렇게 세 번 딱 치더니 테이블에 툭 던지더라고요.
네,
써라. 1,500만 원이 팁으로 나온 거야.
네, 네,
2시간, 3시간 만에. 동생은 이제 막, 와, 회장님 이런데 내가 눈을 이러고 봤지요.
네, 네, 네,
눈이 딱 마주쳤어요. 회장님이랑. 아, 회장님! 한 다발씩 주는 거 아니셨어요? 1,500만 원을 팁으로 줬는데 내가 그 전날 비아그라도 챙겨주고 관광도 다 시켜주고 나는 친해졌다고 생각을 했지요.
네, 네,
1,500만 원이 적냐고.
네,
그래서 제 유행어예요. 회장님 한 다발씩 주는 거 아니셨어요? 그랬더니 표정이 싹 바뀌는 거예요. 회장님이. 바로 태세 전환을 했죠.
네,
아닙니다 회장님. 장난쳤습니다. 죄송합니다 회장님. 그리고 이제 안절부절한 거예요. 미치는 거죠. 이제 후회가 막 되는 거야. 표정이 계속 안 좋아. 그리고 이제 그날 일정이 끝났어요. 그리고 이 동생도 우리 집에서 잤으니까 에이전트 동생도 우리 집으로 왔지요. 자고 그 다음날 동생이 쓱 나가는 거예요.
네,
나한테 전화 올 때가 됐거든.
네,
안 와. 왜? 계좌도 열어야 되고 또 이동할 때 운전도 해야 되고 식당 갈 때 어디 모시고도 가야 되고.
네. 계좌를 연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VIP는 이제 어카운트라는 제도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오픈을 해야지만 거기서 게임을 할 수가 있고 돈도 받을 수가 있고, 그걸 계좌라 그러는데 계좌도 열어줘야 되고.
네, 네,
그런데 날 안 찾는 거야. 계속 이렇게 대기만 하고 있는데 연락도 없고 새벽 1시쯤 이렇게 쓱 들어오는 거예요. 그 동생이.
네, 네,
아유, 어디 갔다 왔어? 왜 인제 와? 야, 회장님이 난 안 찾으시냐? 어디서 게임했어? 올인됐어? 잃었어? 호들갑을 다 떨었죠. 아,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왜 회장님이 뭐라 그러시디? 아니에요. 형 기분 나쁠까봐 그냥 못 가는 걸로 알고 계세요. 그러는 거예요. 형 기분 나빠하지 않을 테니까 있는 그대로 좀 얘기해줘라. 아, 예, 형님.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까 낮에 나갔는데요. 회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야, 김 실장, 내일서부터 저 조그만 새끼 있지? 어저께 그 새끼 뭐 한 다발 얘기한 새끼, 그 조그만 새끼 데리고 나오면 너도 안 볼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형님을 어떻게 모시고 나갑니까?
그 회장님이 그 이후로 한 달을 계셨어요. 한 달. 회장님이랑 사모님이랑 10억을 땄잖아요. 먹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저 마카오 7년 있으면서 그런 큰 손 못 봤어요. 구경을 못했어요. 저는 이제 조그만 환전업자였고 그러시니까 잔잔바리 참깨가 100바퀴 굴러봐야 여기서 요만큼 가는데 호박 큰 덩어리가 한 바퀴만 훅 굴르면 저만큼 가거든요.
예. 네. 음.
떨어지는 부스러기도 많고 또 팁도 많을 거고 그렇게 해갖고 한 달 동안 계시면서 얘는 돈 없이 왔거든요. 집을 얻더라고. 그 회장님한테서 떨어진 부스러기로 집을 얻었어요.
네.
마카오에서.
네.
저는 그날 이후로 정말 이 주댕이 조심해야 되겠다. 진짜 가슴을 쳤던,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걸로 끝! 짤탱이 없더라고요. 왜? 회장님도 먹어야 되니까.
네.
여자친구가 좀 해서 먹어야 되니까 야 데리고 오지 마. 조그만 새끼 데리고 오지 마. 근데 나중에는 결국은 다 잃고 이겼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죽으셔갖고 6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회장님은 떨어져 나가고 그 사모님을 봤어요.
네.
에스컬레이터 이렇게 쭉 타고 내려오는데 어디서 많이 들은 목소리가 들려요.
예.
사모님이 안내 직원들이랑 싸우고 있는 거예요.
예.
COD라고 City of Dream, COD reward라고 있어요.
예.
보상해주는. 내가 게임을 이만큼을 하면 그 카지노에서 밥도 주고 방도 주고 이런 포인트 개념이거든요.
음. 예.
야! 이 쌍년들 내가 여기서 돈을 얼마를 잃었는데 밥 먹을 거는 comp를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comp라는 게 그 포인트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모님이 다 오링이 되고 VIP도 못 가고 이제 조그만 잔잔바리로 게임을 하니까 밥 먹을 만큼의 포인트도 안 쌓인 거야.
예. 예.
그래서 밥을 먹으려고 갔는데 포인트가 모질라니까 내려와서 걔네랑 싸우고 있더라고요.
예. 저도 아까 궁금했던 게 그렇게 돈을 많이 따는 사람도 있어요?
있지요. 있어요.
그렇게 많이 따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고 안 하면 되잖아요.
바카라라는 게임이 100원을 가면 100원을 먹고 1000원을 가면 1000원을 먹는 거예요.
예.
100원씩 1000번, 10,000번 이길 수가 없어요.
예.
그러면 큰 돈을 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베팅을 크게, 많이, 자주 해봤던 사람이 큰 돈을 따는 거예요.
예. 예.
큰 돈을 따면 3일이면 생각나. 또 가. 내가 본 사람 중에 정말 제가 한 2,000명 이상 봤거든요.
예.
큰 돈을 따서 안 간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단 한 명도. 일시적으로 따는 사람은 있지만 이걸 가지고 갔다가 안 오는 사람은 못 봤다니까요.
예.
계속 죽는 사람 얘기만 하니까 정말 그런데야? 정말 그런데예요. <laughs>
민박하셨잖아요. 그거의 수익성은 어땠어요? 예.
마카오에서의 민박은 허름한 집의 민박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있던 민박집은 한국에 있는 타워팰리스, 부산의 뭐 마린시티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아, 그 마카오에서 좀 고급스러운 집을?
최고급이죠. 제가 처음에 민박했던 곳은 시가 27억에 월세는 600만 원을 내고 있었고 민박을 3개를 했었거든요. 새로 간 곳은 시가 40억, 거기에 월세 900만 원. 근데 이게 이제 마카오 특성상 주말에는 꽉 차고 주중에는 없어지고 그래서 잘 되는 집이 반 정도 보면 되거든요.
음,
그러면 30일씩 토탈 방을 90개를 팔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절반 정도 보면 45개 정도. 45개를 평균 10만 원 잡으면 450에서 600 사이. 그럼 월세를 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 다음 전기세 내야지, 관리비 내야지. 그래서 마카오의 민박은 이런 방을 팔아서 나오는 수익 구조가 아니에요. 똔똔이면 뭘로 하느냐? 환전. 그 다음 그렇지요.
어차피 도박하러 오신 분이니까.
환전도 불법이에요. 이러던 시점에 사고가 또 하나 생깁니다.